여러분은 밥을 천천히 드시는 편인가요? 불안하거나 긴장될 때 다리를 떨곤 하시나요? 습관은 무언가를 자동적으로 반복하는 행동입니다. 비록 여러분이 가진 습관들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왜 이런 습관들을 가지고 있는지 알지 못하고 있을 수 있지만, 습관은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지에 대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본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성격을 나타내 줄 수 있는 일곱 가지 습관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걷는 방식. 여러분의 걷는 방식이 여러분에 대해 많은 걸 알려줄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빠른 걸음으로 걷는다는 것은 여러분이 매우 논리적이고 의욕적이며 경쟁심이 강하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가슴을 앞으로 하고 어깨는 뒤로 하고 머리를 높이 들고 걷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감 있고 사교적이며 카리스마가 있고 관심을 끌고 싶어 합니다. 반면에 가벼운 걸음으로 고개를 숙이고 걷는 사람들은 보통 예민한 편이지만 말씨가 부드럽고 예의 바릅니다. 이천십칠 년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유죄 판결받은 범죄자와 사이코패스들은 종종 누군가의 걷는 방식을 통해 그들이 연약한 사람인지를 판단하여 그들의 잠재적인 희생자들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둘째, 악수하는 방법. 여러분은 악수를 어떤 식으로 하시나요? 이천삼 년도 연구에 따르면 손을 꼭 잡는 악수를 하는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표현력이 풍부하고 외향적이며 낙천적인 경향이 있는 반면 힘을 주지 않는 약한 악수를 하는 사람들은 수줍음이 많고 신경이 과민하며 불안정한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의 손의 질감, 악수의 지속시간, 눈을 맞추는지 여부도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대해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온라인 에티켓. 사람들은 여러분이 보낸 문자나 이메일 한 통만으로도 여러분에 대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온라인 에티켓 또는 네티켓이 메시지의 어조와 내용뿐만 아니라 답장하는 길이, 빈도 및 속도를 의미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내향적인 사람은 예의 바르고 격식을 차리는 경향이 있는 반면 외향적인 사람은 친절하고 격식에 매이지 않는 편입니다. 어휘력이 좋다는 것은 높은 지능을 보여주지만 일관적으로 오타가 없다면 완벽주의와 높은 성실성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을 길게 보내는 사람들은 에너지가 많고 세부적인 것을 중시하는 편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런 특징을 요구가 많고 까다로운 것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식습관. 여러분은 편식을 하시나요? 아니면 음식을 빨리 먹는 편인가요? 자신감 있고 신중한 사람들은 여유롭게 음식을 즐기는 것을 좋아하고 먹는 것에 대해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에 빨리 먹는 사람은 보다 야심차고 목표지향적이며 감정 기복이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편식하는 사람들은 불안한 경향이 있고 통제적이며 세부적인 것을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섯째, 소비습관. 여러분은 충동적인 소비를 하시나요? 아니면 구매에 대한 확신을 갖기 위해 시간을 들이는 편인가요? 충동적인 소비자는 즉흥적이고 쾌락주의적이며 순간적인 삶을 즐기는 경향이 있는 반면, 현명한 소비자는 더 합리적이고 인내심이 많고 큰 그림을 보는 것을 선호합니다. 또한 스파를 하러 가거나 화려한 저녁 식사와 같은 호화로운 것에 더 많은 지출을 하는 것은 마음껏 누리고 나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반면 식료품 및 공과금과 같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더 지출하는 사람들은 실용적이고 책임감 있으며 현실적인 편입니다. 여섯째, 신경성증상. 여러분은 불안하거나 긴장될 때 손톱을 깨물거나 입술을 씹는 나쁜 습관을 가지고 계시나요? 긴장할 때 피부를 뜯거나 다리를 떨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신경성증상을 보이든 간에 이는 여러분이 안절부절 못하고 불편하고 불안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런 행동들을 좀 더 자주 하는 자신을 발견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진정시키는 것과 완벽주의를 극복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손 글씨체. 여러분은 글씨를 오른쪽으로 기울이나요? 아니면 왼쪽으로 기울이나요? 글씨가 큰 사람은 더 외향적이고 인간 중심적이며 이에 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한 반면 작은 글씨를 가진 사람은 종종 몰입하곤 하며 내향적이고 깔끔한 편입니다. 왼쪽으로 기울여 필기하는 사람은 내성적이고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반면 오른쪽으로 기울여 적는 사람은 더 친근하고 감성적이며 충동적입니다. 또한 똑바로 쓰는 사람들은 논리적이고 실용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 언급한 습관 중 여러분과 관련 있는 것이 있으셨나요? 여러분의 습관이 여러분을 어떻게 설명해주고 있나요? 아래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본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본 영상이 유용할 다른 분들과 공유해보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심리 컨텐츠를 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에 쓰인 모든 참고 자료는 아래 설명란에 나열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